안녕하세요 여러분, 식식이네 식이와 가 돌아왔어요. 자, 오늘 행운 뽑기를 한번 해볼게요. 행운 뽑기가 가장 첫 번째. 어우, 과연 뭐가 뽑힐 것인지. 아주 좋은 게 뽑히면, 짜잔! 우리 식식이네 여러분, 행운 가득하세요.
식사네 여러분.
우리 식사 여러분, 식사 잘 먹고 행복 가득하게 행운이 찾아와요. 자, 여러분, 그러면 이번에 접을 것은, 자, 이렇게 생긴 병사, 왕 이렇게 있는데요. 자, 한번 노는 모습을 잠깐 볼까요? 여봐라! 곧 전쟁이 날 것이니 전투 준비를 해라. 예, 폐하! 이런 식으로 재미있게 가지고 놀 수 있어요. 얘네는 변신도 한답니다. 변신 방법은 나중에 알려줄 거고요. 자, 그럼 준비물은 색종이 딱 한 장이면 돼요. 이게 지금 우리가 식사 여러분이 접는 것 중에 가장 어려운 그런 게 될 수 있어요. 저도 엄청 어려웠거든요. 우리 식사 여러분은 제발 쉽게 접으시기를. 짹짹이도 따라 접을 거예요.
나는 검정색으로.
그럼 접어볼까요?
네.
자, 일단은 아무렇게나 일단 색종이를 놓고 세모나게 반으로 접습니다. 그 다음 펴주시고요. 가운데로 양쪽을 모아접기 합니다. 꾹꾹꾹 눌러주시고, 우리 식식이 식사 여러분, 식사 먹는 법 잊지 마세요. 뒤집어서 여기 뒤쪽에 요쪽 장 요거를 나오게 이렇게 반으로 안쪽으로 모아 접어주시고요. 이쪽도 똑같이 모아 접습니다.
그 다음 요거장에 가운데로 모아주는 거를 하고요. 모아접기를 계속 하다 보면 언젠간 완성이 되긴 하겠죠? 펴주시고요. 자, 요거를 선에 맞춰 접는데 여기 투구, 이 투구로 하고 싶은 쪽을 얼굴이 될 곳을 접을 때 얼굴 될 곳이 뒷면으로 가게 해주세요. 뒤집어서. 자, 얘를 이렇게 끝으로 맞춰서 올려 접고요. 여러분 이렇게 접는 거예요. 그 다음 선으로 접습니다. 선으로. 또 선에 맞춰 접고요. 또 선으로 접고 계속 반복해서 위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다 접으셨다면 또 다시 쫙 펴주고요. 또 작게 접는 게 아니라 이번에도 똑같이 세모나게 접고 계속 접는 거예요. 이번에는 이렇게 세모나게 접고 자, 이거 잘 맞춰 접어야 돼요. 자, 여기 끝에가 요거 잘 안 맞아서 이거 그 다음 펴주시고요. 또 가운데로 모아 접고 랄랄라랄랄라. 아직은 쉬운 부분이고 끝에쯤 거의 와서 어려워질 거예요. 완전. 그 다음 뒤집어서 이렇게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보이도록 모아 접어주시고요. 나나나나나나. 아, 우리 짹짹이 한번 얼굴 좀 보여줘. 심심하잖아.
예?
우리 짹짹이. 자, 그럼 또 모아접기 하고요. 짹짹이도 잘 접고 있겠죠?
예.
이렇게 모아접기 했으면 펼쳐줍니다. 또 얼굴이 된 쪽, 아까 이렇게 접었던 쪽이 아래로 가게 해놓고요.
그 다음 얘를 이렇게 접어 올립니다. 아까랑 똑같이 지그재그로 계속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접으셨다면 반으로 접쳐주시고요. 따라라라따, 따라라라따. 이렇게 선이 다 났으니 펼쳐주세요. 이렇게 아주 많이 선이 났어요. 와, 이거 안 나오겠다. 그 다음 이걸 지그재그로 다시 접은 다음 두 칸만 제대로 보이도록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벌려서 빵빵! 뒤쪽은 이렇게 움푹 파여 있어요. 그 다음 여기서 여기 접히는 곳 끝에 칸, 이쪽 칸보다 한 칸 위, 여기 칸에서 이렇게 끝에와 끝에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이걸 잘 접으셔야 해요. 이제부터 어려우니까. 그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끝칸인 여기에서 한 칸 올라간 다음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또 이쪽 선에 맞게 대각선으로 올라가서 이쪽 칸 두 개에 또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 또 얘를 이렇게 올려줍니다. 우와. 그 다음 여기 칸 두 칸은 안쪽으로 대각선을 접었던 걸 넣어주시고요. 얘네 접는 게 아이고 어려워. 이때 포인트는 얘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시고 내려서 얘를 앞으로 튀어나오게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어려울 것 같으니까 기다리겠습니다. 다 접으셨죠? 그 다음 얘를 이렇게 양쪽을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 얘네 요것들을 이렇게 얘를 이렇게 요 선을 접어줍니다. 여기를 접고, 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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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이고, 아이고, 어렵네. 그 다음 또 지그재그로 다 접어주세요. 이렇게 됐죠? 그러면 얘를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조심조심 선끼리 맞춰서 피고 접고를 계속 해보세요. 저 이거 종이접기에선 쉽다고 보면 돼요. 쉽다고. 그 다음 여기 두 개 세모난 거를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주시고요. 이렇게 접어 내리시고 이제 얘네 둘을 펴주세요. 둘만. 그 다음 얘를 올려서 안쪽으로 아까 접었던 놈들을 집어넣어줍니다. 야, 들어갔다.
아까 재채기 소리는 짹짹이가 한 거예요.
이렇게 된 다음 양쪽 두 다리를 가운데로 모아접기 합니다. 모아접긴 펴주시고, 자, 여기서 단 한 칸, 한 칸을 이렇게 딱 접어서 잡아주시고, 얘네를 또 가운데를 벌려서 한 칸에 한 칸 올라간 칸, 요쪽 칸이 이렇게 이렇게 여기 선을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 이쪽을 이렇게 한 칸 올려서 얘네 대각선 되게 이렇게 앞으로 밀어 접어주시고요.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 얘네를 한 칸씩만 더 펴주세요. 그 다음 얘네 한 칸씩 폈을 때 여기 앞으로 튀어나온 거 맨 아래 칸 양쪽을 대각선이 되도록 이렇게 뒤쪽으로 밀어 접어주세요.
자, 이렇게 접어주세요. 여기 이렇게 사다리꼴 모양이 생기도록.
짹짹이 이만큼 잡았다.
네, 짹짹이가 다 이만큼 접은 걸 보면 여러분도 접었을 것 같아요.
어떻게 가져가지?
자, 그 다음 여기를 또 대각선, 이 두 칸이 대각선이 되도록 다시 또 내려서 요렇게 접고 양쪽 팔들을 아래로 접어서 가운데 여기 한 칸이 있는 몸통 쪽으로 딱 모두 안쪽으로 이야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거를 단 한 칸 아까 요 모양으로 돌려놔 줍니다. 그 다음 여기에서 최대한 이쯤 벌려주고 한 여기만큼만 딱 벌려줘서 여기 이렇게 팔이 되려고 접어놨던 부분을 한 칸 위쪽 여기선을 아래로 접어내려 주시고요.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올려주시면 완성이 거의 다 됐어요. 이제 다시 양쪽을 접고요. 이렇게 짜잔. 그 다음 여기 아까 팔 표시했던 곳을 다시 접자! 접어서 팔을 만들어 주시고요. 뒤쪽은 이렇게 파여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꾹꾹꾹 눌러주시면 좋아요. 그 다음 뒤쪽 여기를 누르면서 팔들을 다시 모아주고요. 꾹꾹꾹 꾹꾹. 우리의 병사 캐릭터 식식이네 TV의 최초 캐릭터 모드 완성!
얜 이제 식식이네 병사, 식사들의 병사 해가지고 식병이라고 이름을 지어봤어요. 어때요? 마음에 드는 이름이었으면 좋겠지만 마음에 안 드시면은 댓글로도 알려주세요. 자, 얘를 이렇게 하면 저의 가장 멋진 어렵기도 어려운 병사 캐릭터 완성! 근데 여기서 잠깐! 발을 안쪽으로 넣어줬던 거 있죠? 얘를 이렇게 접기만 해도 되고 안으로 집어넣어 주시면 더 깔끔하게 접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안으로 안 넣고 접기만 해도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은 쿠키 영상에서 봐요. 안녕! 아이스 쿠키 영상. 자, 여러분. 얘 변신 방법을 알고 싶으신 분이 많을 거예요. 이렇게 왕처럼 말이에요. 그 방법은, 자, 얘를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접었죠, 팔을. 얜 팔이 없어요. 신기한 거는. 팔이 없어요. 팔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연구해 볼 거고요. 얘를 몸통이 두 칸이 되도록 해주세요. 두 칸. 그 다음 앞으로 밀어서 접습니다. 뒤쪽에서 하면 더 편리하고 편하게 접을 수 있어요. 이렇게요. 이렇게 하면은 우리 킹이 됐어요. 킹, 킹, 킹. 자, 짹짹이도 한번 변신해볼까?
킹 다시 보여줘봐.
자, 우리 짹짹이가 못 접었나봐요. 한 번 더. 자, 일단 일반 병사에서
일반 병사. 호.
여기서 이렇게 펴주고요.
늘어나라. 머리 머리.
그 다음 몸통을 두 칸으로,
두 칸. 우억. 죽었.
그 다음 여기 한 칸을 앞으로 밀어서 이 뒤쪽을 꾹꾹꾹 접어주세요.
난 부리로 해야 되나? 콕콕콕콕콕콕.
와, 나중에 짹짹이 부리 때문에 영상 찍을 때 책상 부서져 있는 거 아니겠지?
냐.
짜잔, 우리 짹짹이의 병사.
아니, 왕이야 그거.
이거는 장군 또는 왕으로 사용하는 거고, 짹짹아
네.
자, 일반 병사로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은
일반 병사.
왕병으로는 못해요. 왕병. 왕 더하기 병사라는 뜻. 왕병. 대머리.
이영 짹짹.
커다란 머리. <laughs> 크크크크. 짹짹아 간지러워.
짹 살려줘.
자, 그러면 짹짹이와 씩씩이의 종이접기가 완성되었어요.
짹.
짹짹이 이름은 작성해주신 분이 아직 없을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. 자, 그러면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에 봐요. 안녕! 안녕! 잠깐! 여기서 저보다 잘 잡으셨다면 구독! 못 잡으셨다면 좋아요! 알림으로 더 자세하게 알려주시고, 자, 댓글로 짹짹이의 이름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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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댓글 댓글.
자, 사실은 구독, 좋아요 모두 눌러줘서 된다는 사실. 그럼 진짜 짹짹아 인사하자. 안녕.
안녕.
안녕.